어, 제가 이제 길에서 분양해온, 길에서 분양해온 그냥 한번 쑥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쑥. 쑥을 제가 한 두 포기, 세 포, 세 포기, 네 포기를 심었던 것 같은데, 한 포기는 뭐 조금 죽어, 죽어 나가는 것 같고, 두 포기, 세 포기가 지금 그래도 좀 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그리고 지금 새싹이 나오더라고요, 이게. 어, 진달래 좀 뿌리가 약간 좀 뜯겼어, 뜯겨서 조금 제가 걱정을 했는데, 꽃은 이렇게 피웠고, 이게 흩날리고 있고, 그리고 이 새싹이 나오더라고요, 이렇게. 참 자연이 신기합니다. 여기 이놈도, 이놈, 안녕하세요. 이놈도 이제 살짝 올라오고 있고, 예. 이 돌나물, 돌나물, 돌나물의 싱그러움이 아주 볼만합니다. 살아가면서 뵙겠습니다.